이곳은 한국의 지질 나들길입니다. 암석원을 이백 퍼센트 즐길 수 있는 꿀팁! 페이지를 뜯고 구멍을 뚫어서 암석원 돌덩이에 붙어있는 돋보기 위치를 참! 지질박물관 야외 전시장에 안녕하세요. 지질박물관 김가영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지질 나들길과 암석원에서 활용할 수 있는 체험 활동지인데요. 지질 나들길과 암석원은 박물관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유치원부터 초등 저학년용과 초등 고학년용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준비되어 있고요. 지질박물관 안내데스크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좀 더 어린 친구들을 위한 초등 저학년용 체험활동지입니다. 이곳은 한국의 지질 암석원인데요. 암석원을 이백 퍼센트 즐길 수 있는 꿀팁! 실내 전시장과 야외 전시장을 먼저 둘러보고 오신다면 암석원의 거대하고 다양한 돌들을 더 의미 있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준비가 끝났으면 체험활동지를 펴볼까요? 일, 이 쪽을 보시면 체험 관람 코스와 주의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 삼, 사 쪽에는 직접 관찰한 암석과 같은 무늬의 돌 스티커를 붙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암석원 돌덩이에 붙어있는 돋보기 위치를 관찰하시면 됩니다. 짜잔! 저는 이렇게 완성했는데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도 잘 따라하실 수 있겠죠? 참고로 초등 고학년용 활동지에서는 생활 속에서 돌이 어떻게 쓰이는지 만화와 사진 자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한국의 지질 나들길입니다. 지질 나들길에서는 우리나라 곳곳에서 온 다양한 돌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활동지 오, 육 쪽을 보면서 나들길 바닥에 새겨져 있는 시대별 다양한 생물들을 관찰하고 스티커로 붙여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들길 가장자리에서도 거대한 돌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칠, 팔 쪽을 보시면 이러한 돌들이 우리나라 어디에서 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십이 쪽부터는 이러한 돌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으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참! 십 페이지를 보시면 돌들을 더 즐겁게 관찰하실 수 있는데요. 페이지를 뜯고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돌들을 관찰하시면 됩니다. 오늘 체험활동지와 함께한 지질 나들길과 암석원 체험은 어떠셨나요? 오늘 만났던 돌들을 잘 기억해뒀다가 나중에 다른 지역으로 여행을 가게 된다면 주변의 돌들을 관찰해보세요. 오늘 만났던 돌들을 관찰하게 된다면 정말 반갑지 않을까요? 참! 지질박물관 야외 전시장에 암석 실로폰이 새롭게 설치되었습니다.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림스타악기 앙상블 대표 고길영입니다. 제가 타악기를 경험한 지 이십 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돌로 된 글로켄슈필은 처음 봅니다. 다 같이 한번 이 돌로 된 글로켄슈필을 들어보겠습니다.